안녕하세요. 곰선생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몹배틀 할 건데요. 오늘은 제가 진짜 다 만들어요. 힘들어요. 돼지 좀비 30마리와 골렘 3마리 할 건데요. 제가 왜 골렘 3마리를 아직 안 한, 얘가 골렘으로 만들어버리면 지금 여기를 다 해버려요. 그게 문제예요. 그러면 바로 해볼까요? 돼지 좀비 30마리, 골렘 3마리. 먼저 이거 된다. 아니, 하나, 둘. 오, 아무 반응도 없네요. 직션. 시작됩니다! 한 마리씩 뭐 하는지 몰라요. 아, 인데. 와, 30마리. 얘 뭐 하는지 몰라. 아, 얘 이제 와요. 아, 얘 망했죠? 와, 완피네, 그냥. 네요? 그건 첫 번째는 데이즘까지 이겼어요. 바로 두 번째 해볼게요. 아이고, 빨리 하자. 비소 좀 걸려서 좀 참아주세요. 소리 끄면 더 안 돼요. 해보 됐습니다. 아, 다굴 중이에요. 지금 얘와 다굴. 보자마자 죽었어요. 아, 그래도 사유는 아니다. 왜 다 죽고 있어요? 얼음. 다 죽네. 다 죽네요. 엄마 죽었냐?
17마리가 죽었어요. 골렘이 3마리서 반을 죽인 거예요. 별로 안 좋은데. 제가 아까 시범 경기 해봤거든요? 그때 골렘이 이긴 적도 있었는데, 골렘이. 근데 골렘도 이겼어요, 골렘이. 근데 뭐가 이상히 뭐가 달라지네요. 이거 왕팬 5대 30으로 다시 해야 돼요. 5, 두 개 더 붙여서. 아, 빨리, 빨리. 됐습니다. 아, 또 다굴이에 다굴, 다굴. 벌써 한 마리 죽었어요. 벌써 한 마리 죽었습니다. 아. 조금은 더 죽이려고 난리 중인 골렘. 몇 마리 죽었냐? 야, 10만 100 마리네. 여기에서 두 마리, 10마리만? 30대 5예요. 30대. 아이고. 이상하게 뭐가 다르대. 볼게요. 좀 기다려주세요. 저는 뭐 1대 2인 줄 알았는데 3대 0이에요. 3대 0. 이것도 좀 진짜 말이 안 돼요. 지면 진짜 골렘이 쓰레기 되는 거예요. 네. 이것도 지면 진짜 안 돼요, 이거. 한 마리 죽었어요. 이걸 지나? 어. 빨리 이겨라, 이거는. 이러면 골렘이 진짜 쓰레기 돼버려요. 아, 한 마리 죽여, 두 마리 죽이고, 세 마리 죽이고, 네 마리 죽이고. 아, 네 마리 죽고 죽었어요. 어? 아, 목 아파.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것도 뭐, 아니면 골렘비가 좀, 골렘은 따로따로 하는데, 뭐야, 돼지 좀비는, 그 뭐냐, 한 마리를 직접적으로 때리니까, 이건 뭐, 그렇죠. 뭐야, 여기 한 마리. 하나 죽었냐, 벌써? 아니네. 뭐가 이상하군요. 이것도 뭐, 100% 지겠는데요? 한 마리. 세 마리. 너 뭐하냐, 대체? 좀 때리지? 다. 이렇게 맞아서 이겨버렸네요. 돼지 좀비가. 역시 힘이 센 것보다 공격하는 것보다 한 마리를 침투적으로 하네요. 오늘 그만. 안녕히 계세요.